드라이버를 칠 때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해야 돼요. 공간이 많아져야지만이 회전이 많이 되고, 공간이 있어야지만이 클럽이 잘 빠져나가서 팔로스루가 잘 뿌려지는 느낌. 그런데 아마추어분들은 오른쪽 어깨를 신경 쓰지 않고 왼쪽으로 백스윙을 해야겠다는 생각만 갖고 왼팔로만 들다 보니까는 오른쪽에 공간을 만들지 못해서 다운스윙 할 때 클럽이 빠져나가는 길을 확보를 못합니다. 클럽을 잡으시고요. 백스윙을 드실 때 내 앞에 근육, 손과 팔의 앞에를 쓰려고 하지 마시고 내 등 뒤, 머리 뒤쪽, 엉덩이 쪽, 뒤에 등이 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아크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임팩트 후에도 왼쪽 어깨, 왼쪽 등 뒤로 돌아가는 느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클럽이 타겟 쪽으로 하이 피니시를 하실 수 있는 느낌으로 탄도도 잘 나오고 훨씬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실 겁니다.